여러분 안녕하세요. 大家好. 뿌셔뿌셔 중국어 회화 입문 강의를 맡은 놀쌤입니다. 네, 저희 뿌셔뿌셔 중국어 회화 강의는요. 중국어 발음부터 단어 그리고 일상에서 사용 가능한 회화 표현들까지 부셔서 내 걸로 만들자라는 의미로 만들어진 강의인데요. 중국어 너무 어렵다고만 생각하시고 지금 시작할 엄두를 못 내고 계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실 이런 고민하는 것 자체는 시간만 지연시킬 뿐 뭔가 해결을 해주지는 않잖아요. 도전을 해봐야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만 믿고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도 중국어 분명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중국어 성조도 발음도 아무것도 모르시는 이제 막 중국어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저희 강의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혹시 여러분 나 지금 강남역 9번 출구야 라는 말 중국어로 하실 줄 아시나요? 모르시죠? 요런 표현들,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, 특히 저희 표현들은요, 진짜 네이티브한 중국인들이 사용하는 표현들로 준비해 봤으니까요. 그런 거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입문 수업이어도 저희는 실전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회화 표현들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집중을 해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뿌셔뿌셔 중국어 회화 강의는요. A, B, A, B 이렇게 정해진 딱딱한 대화문이 아닙니다. 저희는 각종 여러 가지 상황에서 필요한 그런 회화 표현들을 정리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중국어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문장을 분석하지 않는데요. 저희는 회화 수업이기 때문에 문장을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지 않고요. 이제 문장 통으로 하나로 외우는 모국어 학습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반복 학습 정말 중요하죠. 특히 입문 단계이니까요. 계속 충분히 연습을 해 주셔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 옆에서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요. 그 어렵다던 그 중국어 발음, 성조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스터 하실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상황에 맞는 다양한 표현들을 알려드리잖아요. 그래서 적재적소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강의를 끝까지 다 들으시면 저희가 15강까지 있는데요. 그 강의만 다 들으시더라도 여러분의 감정 그리고 생각들을 간단하게 중국어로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일상회화 정말 배우고 싶죠? 그럼 저희는 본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까요? 안녕, 再见!